오늘의 매물, 관리 잘된 단지 내 전망 좋은 전원주택, 태양광 설치되어 있어 전기요금 저렴하고요. 남서향 주택이라 채광 좋습니다. 내부 인테리어 깔끔한 편이며 서울 접근성 사십 분대로 좋습니다. 서울 접근성 좋은 전원주택 찾으셨다면 서둘러서 문의 주세요. 안녕하세요. 현직 공인중개사가 직접 촬영하고 편집하며 소개해드리는 가평부동산티비입니다. 평소 출퇴근 또는 서울과 비교적 가까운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오늘의 영상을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서울 약 사십 분대 거리에 위치해 있어 출퇴근이 가능한 전원주택을 찾으신다면 충분히 눈여겨보실 만한 주택입니다. 거기에 잘 관리된 마당과 깨끗한 주택 내부 컨디션, 탁 트인 전망과 남서향 주택이라 채광 또한 아주 괜찮습니다. 또 마당에 태양광까지 설치되어 있어 전기요금 또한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현 주택은 아늑한 분위기가 조성된 전원단지 내에 있으며 전기 지중화 공사가 되어 있어 시야에 저해되는 시설이 없어 보다 쾌적한 주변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소재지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 위곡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면적 백사십칠 평이며 건물 면적 삼십 평입니다. 주택의 주 구조는 목구조이며 현재 지목은 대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주 방향은 남서향이며 남쪽으로도 트여 있어 전반적인 채광이 좋습니다. 현재 수도와 난방은 지하수와 엘피지 가스를 사용합니다. 서울과의 접근성은 실시간 교통기준 서울 양양고속도로 시작점인 강일아이씨와 약 사십 분 거리에 위치해 한 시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하며 고속도로 톨게이트, 마트, 터미널 등이 위치한 인근 시내권과는 약 팔 분 거리에 있어 시내권 접근성 또한 괜찮습니다. 서울과 비교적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는 잘 관리된 삼십 평대 전원주택을 찾으신다면 위곡리 주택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매물 현황표 보시겠습니다. 탁 트인 전망, 잘 관리된 전원주택 매매. 대지 면적은 백사십칠 평이며 도로는 십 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삼십 평이며 구조는 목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 지목은 대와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용도구역은 자연보전권역, 주택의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준공연도는 이천십오 년도이며 수도와 난방은 지하수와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과 욕실의 개수는 각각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특징 및 장점으로는 첫 번째, 강일아이씨 기준 약 사십 분 정도 소요된다는 점이 있으며, 두 번째 특징은 탁 트인 전망, 채광 좋은 전원주택이라는 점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전기 지중화 공사 등 잘 관리된 쾌적한 주변 환경이 있다는 점이며, 네 번째 특징은 잘 관리된 잔디마당, 마당에 태양광 패널 설치 완료되었다는 점입니다. 매매 금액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현장 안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주택 진입도로 보고 가실게요. 진입도로는 시멘트 포장도로이며 상태 양호합니다. 주택 인근으로는 임야와 전원주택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위곡리 주택 마당의 모습입니다. 대문이 설치되어 있으며 이 앞으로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마당은 잡석과 잔디마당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현 주택이 위치한 전원단지는 전기 연결이 지중화 공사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 마당으로 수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곡리 주택 마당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잔디가 조성되어 있으며 마당 경계는 목재 펜스로 시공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지하수 관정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각종 조경수로 조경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위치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넓은 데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곡리 주택 마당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관리 잘 된 잔디마당이 돋보이네요. 이 부분에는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역시 경계 부분에 목재 펜스와 다양한 조경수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주택 마당에서 바라보는 주변 경관의 모습입니다. 이 부분에는 마당 화로가 설치되어 있어 둘러앉아 캠핑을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마당 안쪽으로도 데크 시공이 완료되어 있으며 데크엔 테이블과 벤치가 설치되어 있어 야외 활동을 즐기기 용이해 보이네요. 주택 옆마당에 설치되어 있는 태양광 발전기의 모습입니다. 전기를 절감에 도움이 되는 태양광 패널이 내 주택에 설치되어 있다는 것은 큰 장점이 되겠네요. 주택 내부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현관의 모습입니다. 현관은 대리석 타일과 우드톤의 신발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신발장 공간이 넓어 짐이 많으신 분들은 아주 잘 사용하실 수 있겠네요. 슬라이드 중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 좌측으로 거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주택 거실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화이트와 우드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천장고가 높아 전반적으로 시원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으며 데크 부분과 연결된 창이 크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또 현재 바닥은 마루 시공이 되어 있으며 우드톤과 화이트톤의 벽면이 조화를 이루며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남서향이며 남쪽, 동쪽으로도 트여 있어 오전 오후 시간대에 채광이 매우 좋습니다. 또 거실 창은 브랜드 시스템 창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반대편으로 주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으며 이 위치로 식탁이 있습니다. 주방에는 심플한 디자인의 그레이톤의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수납 공간 또한 매우 넉넉한 편입니다. 또 가스레인지 대신 전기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에는 다용도실 겸 세탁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의 모습입니다. 일 층 욕실의 모습입니다. 우드톤의 수납장이 심플한 분위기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안방으로 사용 중인 일 층 방의 모습입니다. 침대와 가구가 충분히 들어갈 만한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쪽 벽 전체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다른 쪽 벽으론 큰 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이 층은 부엌 옆에 위치한 계단을 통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올라가는 길에 아래 위로 두 개의 창이 설치되어 있어 상대적으로 답답함이 덜합니다. 이 층은 방 한 개와 욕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층 욕실의 모습입니다. 일 층 욕실과 동일한 디자인입니다.
이 층 방의 모습입니다. 현재 이 층 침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다른 가구가 충분히 들어갈 만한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벽 한쪽에 큰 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탁 트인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층 방 사이에 위치한 복도 공간의 모습입니다. 이 층 안쪽 방의 모습입니다. 다락 형태로 되어 있으며 현재는 휴게 공간으로 사용 중입니다. 이상으로 매물 소개 마치겠으며 현 매물의 매매 및 기타 문의 사항은 게시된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촬영도 진행하고 있으니 편하게 연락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현직 중개사가 직접 발로 뛰며 촬영하고 편집하고 소개해드리는 가평부동산 티비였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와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